여기 어디예요?
여기는 이제 호매실에 있는 극동 스타클래스라는 아파트고요. 제가 현재 전세로 살고 있는 아파트입니다.
아, 전세 몇 평형에 살고 있으세요?
지금 저는 삼십 평에 현재 전세로 살고 있고요.
지금 여기가 총 몇 세대예요?
구백구십 세대 정도 되고 있어요.
여기도 지금 보면 이 지상에 차들이 안 다니게 이렇게 되어 있고 다 지하 주차장으로 되어 있네요.
세상에 차량이 없기 때문에 아이 있는 부모들은 정말 안전하게 아이들이 뛰놀 수 있는 공간이 확보가 된 거죠.
네. 이 단지의 지금 장점이 뭐예요?
이 단지는 이제는 호매실에서는 몇 개 안 되게 학교가 너무 가까워요.
네.
초등학교가. 길거리만 넘으면은 이제 바로 초등학교가 있고요.
아, 저기 초등학교가 있네.
네, 뒤에는 바로 중학교가 있고요. 길 건너에는 또 고등학교가 있어요. 완벽한 학세권이라고 말할 수는 없지만은 준 학세권에 속한다고는 말할 수도 있고요.
제가 근데 궁금한 게 있...
네, 맞아요.
지하철역이 안 보이더라고요.
호매실역은 아직까지는 위치가 어딘지도 확정이 안 돼 있고, 제가 이제 아파트를 볼 때 세 가지를 보는데 싸거나 학교가 있거나 역이 가깝거나인데, 얘는 그 중에 하나, 학교가 있기 때문에 저는 여기가 좋다고 보고 있거든요.
네. 네. 근데 여기가 좀 편해요? 네. 여기가 이런 지하철은 없지만 선배님이 봤을 때 이 단지의 장점이 또 뭐가 있어요?
단지수가 크기 때문에 이제 커뮤니티가 잘 되어 있다는 그게 장점이 되겠고요.
여기 커뮤니티가 어디 있어요 지금?
지금 여기 관리사무소 동쪽에 헬스장이랑 육아할 수 있는 필라테스 시설과 그다음에 카페가 있고요.
지금 보면 약간 동간격도 이 정도면 어느 정도예요?
프라이버시는 어느 정도 보호는 되고 있다고 저는 생각은 하고 있거든요.
네.
요즘 아파트들은 좀 너무 좁다 보니까 프라이버시가 보호가 안 되는 측면이 있었는데, 이 단지는 여유로운 이제 공간 배치 때문에 저희는 그것도 하나의 장점으로 보고 있습니다.
네. 아, 지금 이 앞에 이 건물이 커뮤니티 시설인가요?
네, 그렇죠.
아, 그럼 여기에 이렇게 헬스 요가장이 있나 봐요. 여기가 지금 관리사무소, 여기가 지금 도서관.
예. 아이들. 네.
자, 여기 우측이 지금 보면 헬스장이 이렇게 잘 되어 있고요.
네. 네.
헬스장이 있고, 그리고 여기는 카페가 있네요.
카페가 있고요.
또 위층에는 뭐가 있어요?
예, 이거 여기는 여기가 여기까지가 다예요. 네.
아, 커뮤니티 시설 이게 끝이구나.
네네.
확실하게 느끼는 건데 왜 사람들이 자이 하는 줄 알 것 같아요.
음. <laughs>
이게 확실히 일군 건설사가 괜히 일군 건설사가 아닌 것 같아요.
네. 사실 저도 그랑자이도 이제 몇 번 가보기도 했고, 안산에.
네.
그리고 사실 제가 전공도 건축 쪽이다 보니까 좀 어느 정도 차이가 있다는 건 알고는 있어요.
네.
그런데도 호매실은 사실 자이라는 아파트는 없거든요.
아직이요?
네, 들어오지도 않았고.
네.
그러니까 그 중에서도 그 호매실에 있는 아파트 중에서도 그래도 제가 봤을 때 여기가 그나마 좀 상급에 위치하지 않나.
그러면 지금 이 호매실이 지금 보면 이제 막 개발을 하고 있는 도시 같은데 이 호매실에도 대장 아파트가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네, 네.
지금 가격을 주도하는 대장 아파트가 어디라고 보세요?
지금 이쪽에서 대장인 아파트가 쭉 두 개 단지라고 볼 수 있는데, 호반 서밋이 있고요.
네. 네.
유일하게 대형 평수를 가지고 있는 신축 아파트인 모아 미래도가 있습니다.
아, 그럼 여기는요?
탑 파이브?
극동스타클래스 삼십 평대의 아파트는 어떻게 되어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지금 여기가 방 몇 개예요?
여기가 방 세 개입니다.
화장실은요?
화장실 두 개.
왼쪽에 화장실이 이렇게 있고요. 그냥 딱 봐도 일반적인 그냥 화장실 느낌이에요. 자, 이게 첫 번째 방인데 이 첫 번째 방을 주로 애들 방으로 쓸 것 같은데 약간 애들 방 느낌이 안 나거든요?
네. 아, 예.
이게 누구 방이에요?
여기는 저희 안방입니다.
안방을 첫 번째 방으로 써요?
예.
이유가 왜 그래요?
사실 안방은 있는데 거기는 아이들을 위한 놀이공간이라 저희가 수납해서 수납장 위주로 쓰고 있고요.
네.
삼십 평이 넓게 뽑다 보니까 수납할 공간을 다 죽여버렸어요.
네. 공간을 넓게 쓰고 그 대신 수납 공간을 포기했다 이거죠.
그쵸, 그쵸. 그렇게 보시면 되죠.
그러니까 수납 공간을 쓸 만한 그런 팬트리 공간도 마저 그냥 넓혀버리는 거죠.
없었어요. 네.
그럼 궁금한 게 요즘 신축 아파트들 딱 하면 떠오르는 장점 중 하나가 수납이거든요.
음, 그쵸.
수납이 있는 게 나아요? 아니면 그 수납 공간을 포기하고서라도 넓혀버리는 게 나아요?
이거는 정말 이제 닭이냐 달걀이냐 문제인 것 같은데 넓은 게 더 좋다고 봅니다.
네. 아, 정말요?
예. 넓은 거나 좁은 건 제가 물리적으로 어떻게 해결할 수 있는 문제는 아니에요.
네.
근데 수납이라는 거는 내가 물건을 적게 사고 아니면 기존에 있던 물건들을 처분을 많이 해버리면은 수납할 수 있는 양은 줄여줄 수는 있어요.
네. 네.
내가 물리적으로 조절이 가능하죠.
아, 그렇죠.
근데 이 넓이나 이런 문제들은 내가 물리적으로 할 수 없기 때문에 넓은 집이 나는 좋다 이거죠.
이런 공간이 한 번 나와버리면 내가 어떻게 바꿀 수가 없으니까 무조건 써야 되는데, 수납은 내가 그냥 어떻게 해서든 정리를 잘 하던지 나의 그런 거에 따라서 바뀌니까.
네. 나의 문제인 거지.
그래서 지금 봤을 때도 비록 여기가 그냥 작은 방이지만 그래도 나쁘지가 않아요.
음, 네.
근데 제가 좀 놀랬던 게 원래 대부분의 집들이 여기에 제가 빌트로 하나 붙박이장이 딱 들어가 있잖아요.
네.
없으니까 확실히 좀 넓어지는 느낌은 있는데 수납할 데가 없다는 게 조금 진짜 아쉬운 점이 있네요.
맞아요.
그리고 이렇게 보면 여기는 확장이 아니네요. 이것도 되게 많이 고민들을 하세요. 확장을 시킬까 확장을 하지 말까 이건데 어떤 게 더 좋다고 생각하세요?
음. 음. 확장 한, 한 집과 안 한 집의 차이는 뭐가 있냐면은 단열에 있어서도 차이가 있다고 보고 있거든요.
네. 단열, 네.
예. 문제는 공기층이 없기 때문에 기존에 확장 안 한 집보다 떨어질 수밖에 없어요.
네.
그렇기 때문에 안 한 집이 저는 훨씬 더 좋다고 보고 있습니다.
확장 안 한 집이.
네.
그러니까 어디 어디 어디를 확장을 하지 말까요?
거실만큼은 확장 안 하는 게 저는 좋다고 보고 있고요.
네.
저희 본가가 있는 집도 천세대 아파트인데 세대대 확장 안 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저희 집이에요.
네. 저는 차라리 방을 확장을 안 하고 거실은 확장하는 게 낫지 않았나 싶은데 그건 별로예요?
음.
거실이 넓으면 좀 기분 좋지 않아요?
그렇죠. 그런데 방은 확장 안 하게 되면 뭐 이제 아이들이나 누가 커가면서 확장도 있어야 되고 이러다 보면 가구가 늘어날 수밖에 없어요.
네. 아, 그래요?
네.
사모님 화장대 같은데 화장대가 전혀 화장대 같지가 않은데 왜 그런 거예요?
네. 네. 그러다 보니까 저희가 여기 가구 배치를 최소화로 했어요.
네.
그리고 필요한 가구나 이런 것들은 다 한쪽 방에 다 몰아넣었죠.
이제 거실을 한번 볼게요. 지금 여기가 이제 삼십 평대 확장된 지금 거실인데 그냥 거실만 놓고 봤을 땐요, 제가 여태까지 봤던 거실 중에 제일 넓은 것 같아요.
음, 맞아요.
삼십 평대 집 중에.
네. 저희 집에 아이를 봐주시는 이모님도 그분은 저희 방 아파트들 더 많이 다녀보셨을 텐데 그분도 하시는 말씀 중에 하나가 호매실에 있는 다른 아파트보다도 이 단지가 평면이 훨씬 더 잘 빠졌다라고 이제 칭찬을 하시거든요.
네. 네. 네.
그랬듯이 이제 여기는 삼십 평 대비했을 때 가장 가성비가 좋다라고 저는 보고 있어요.
진짜 이게 그냥 말이 아니라 거실이 정말 넓어요.
음.
너무 휑할 정도로 넓다는 느낌이 들어요. 지금 여기가 저층부잖아요.
네.
저는 여태가 다 고층 사시던 분 많이 만나다 지금 저층 사는 분들을 오랜만에 봤는데, 저층 살아보신 분으로서 저층의 장단점이 뭐라고 생각하세요?
네. 글쎄요. 고소공포증이 없을 수 있다는 거, 그게 유일한 장점인 것 같아요.
네. 단점은요?
단점은 위에서도 우리 집이 보이고 아래에서도 우리 집이 보인다.
네. 윗집 사람들이 나를 보는지 안 보는지 솔직히 잘 모르겠는데, 밑에 집은 사람들이 지나가다가도 흘깃흘깃 보면 되게 이게 불편할 것 같아요.
맞아요. 다 보여요. 네. 저 아파트 밖에서도 저희 여동생이 저희가 저희 집이 보인다고 하더라고요.
네.
그래서 제가 뭐 하는지, 그러니까 커튼을 치지 않으면 훤히 다 보여요, 여기가.
그럼 왜, 오늘은 왜 이렇게 커튼을 걷어놓으셨어요?
낮에는 저희가 커튼을 좀 열어놓고 있습니다.
아, 근데 이게 확실히 사생활 침해가 좀 될 것 같아요. 특히 저녁에는 더 많이 보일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저녁에 거의 커튼을 항상 치고 다녀야 될 것 같아요.
맞아요. 이 집은 여기는 그게 필수예요.
여기가 지금 거실 끝에서 찍은 건데, 이 장면만 봤을 때는 여기를 절대 누가 봤을 때는 삼십 평이라 안 볼 것 같아요. 정말 넓어요. 그리고 이제 여기가 또 부엌으로 이루어져 있네요. 뭔가 애들이 있는 집 치고는 주방도 되게 조촐하고 뭐 딱히 그게 없네요.
네, 이게 저희는 사실은 이런 큰 집에 최대한의 효과를 내기 위해서는 여러 가지 이제 각 인테리어 효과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미니멀리즘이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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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보시면 소파 하나죠.
맞아요. 왜 어떻게 소파가 하나예요?
네, 큰 소파를 배치해 보면 상대적으로 좁아 보이기 때문에 이런 효과를 낼 수가 없어요.
네.
그러다 보니까 저희는 일 인용 하나만 두고 쓰고 있어요.
그럼 애들이랑 다시 티비 볼 때 어떻게 봐요?
저거는 이제는 연장자순으로 소파에 앉습니다.
네.
그래서 와이프가 저보다 연상이기 때문에 와이프가 앉고 나머지 세 명은 좌식 생활을 하고 있는 거죠.
네.
불편한데 이게 익숙해져 버릇하면은 그래도 익숙해요.
네.
그리고 보면은 대부분 한국인들 똑같을 거예요.
네.
소파가 있어도 소파에 안 앉고 소파에 그냥 걸쳐 있죠. 이러면 소파에 필요성이 없거든요.
네.
그러다 보니까 저희는 그냥 그럴 바에 그냥 하나만 놓자 해가지고.
네. 보면 여기 지금 스탠드형 에어컨이 있는데, 대부분의 신축 아파트들은 요즘 거실에 이렇게 빌트로 해서 천장형 에어컨이 있거든요.
맞아요.
이 집은 없네요.
이게 지금 제가 알기로 후분양이기 때문에 그런 게 없었던 걸로 제가 알고 있거든요.
네. 그럼 후분양의 단점이 이런 건가요? 이게 없으니까 또 뭔가 어색하네요. 지금 이렇게 부엌이 있고 냉장고 있고 싱크대가 있고 이렇게 저, 정수기가 있고, 요즘 거의 다 정수기를 많이 놓더라고요. 물 사 먹으면 되지 않아요?
저희도 맨 처음에 물을 사 먹었어요. 근데 사 먹으면은 남편들이 힘들어질 거예요.
네.
뭐 물론 배달도 하겠지만 사 먹기 위해서 저희가 그 가지고 오는 그 힘, 노력, 그리고 다 먹고 나면 그것도 정리해야 되잖아요.
네. 네. 그쵸.
분리수거해야 되잖아요.
네.
대부분의 일주일에 한 번씩 분리수거를 한단 말이죠.
네.
그럼 또 그것도 공간 쌓이게 되고 분리수거해야 된다는 귀찮음.
그쵸.
예, 차라리 그 돈이면은 이거 렌탈하는 게 낫겠다 해가지고 저희는 이 년 전부터 렌탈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열었을 때, 어, 여기는 세탁기가 두 대네요.
저거 하나는 건조기고 하나는 세탁기예요.
아, 이거 건조기예요?
네,
건조기 쓰, 써보면 어때요?
정말 신세계예요.
이제 막 결혼을 하거나 아니면 그 가전들을 주, 준비하는 사람들한테 해주는 말이 뭐냐면, 어두가 기로 끝나는 가전은 무조건 사라고 해요. 세탁기, 건조기, 청소기, 로봇 청소기 뭐든지 다.
네.
그리고 전자레인지는 옵션. 걔는 지로 끝나니까. 그래야지 내가 편해져요. 그래서 저희 집 보면은 식기세척기만 빼고 다 했어요.
네.
로봇 청소기, 세탁기, 건조기, 에어프라이기, 청소기, 정수기.
네.
기로 끝나는 거 어지간한 건 저희는 다 가지고 있어요.
왜 식세기는 아직 안 사셨어요?
식세기는 이 집이 전세다 보니까 저는 사고 싶었는데, 식세기는 이게 설치하려면 여기를 따야 되거든요, 밑에다가.
네. 네.
그러면 저희 나중에 이사하고 나면 이걸 다시 원상복구를 해줘야 되거든요.
그렇죠.
그런 리스크를 저희가 감수하기가 좀 그래서 식세기는 일단은 최후의 보루로.
네. 그리고 제가 요 근래 신축하면서 많이 느꼈던 게 콘솔 하나로 모든 걸 다 통제하더라고요.
음, 맞아요.
이 집에는 이걸로 뭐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어요?
저희도 요거는 저희 와이프만 알고 있어요. 제가 이런 걸 잘 몰라가지고 저는 그냥 엘리베이터 끌어오는 거.
네. 야, 여기서도 엘리베이터 끌어올 수 있어요?
네, 여기서도 엘리베이터 끌어올 수 있어요. 엘리베이터. 이렇게 엘리베이터를 제가 끌고 올 수 있거든요. 요것도 저희 사실 신세계였어요. 근데 이거 말고도 뭐 발바닥으로 눌러가지고 이제 싱크대 물이 나오거나 안 나오거나 하는 것도 있고, 그 불을 자동으로 전원을 다 끄는 것도 있고, 가스도 자동으로 다, 다 끄는 것도 있고, 밑에 이제 지하 일 층에 현관문에 대한 또 방범도 할 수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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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도 이게 있네요. 네. 야, 요즘 정말 다 잘 되어 있네요.
정말 편리하죠.
여기가 이제 애들 방이죠.
네.
애들 잠자고 있는 공간인데 진짜 확실하게 느끼는 게 방 안에 수납이 되어 있는 게 하나도 없어요.
네. 없어요. 이 집은 빌트인이라는 건 볼 수가 없어요.
이게 맨날 빌트인 되어 있는 집만 보다가 빌트인 하나도 없는 민자 집을 보니까 넓어서 좋긴 한데 뭔가 또 어색하네요, 약간.
그렇죠. 이게 생짜 아파트다 보니까 어떻게 보면은 뭔가 좀 어색한 건 있을 거예요, 아마.
네. 네. 원래 이런 데도 보면 여기 뭐 빌트가 박혀 있거나 뭔가 좀 있어야 되는데 되게 어색해요.
그렇죠. 우리나라 건설사들은 이런 구간은 냅두지는 않죠.
그리고 이제 여기가 원래는 안방인데 이제 애들 방으로 쓰고 있는 거잖아요.
네, 그렇죠.
수납장을 개인적으로 가져오신 거죠.
네.
그럼 지금 여기 아파트가 원래 다 비어 있는 거예요? 아니면 이 집만 이렇게 되어 있는 거예요?
어, 약간 이 평형대는 유일하게 화장대 쪽에만 빌트인이 되어 있고요.
네.
그 이외에는 빌트인이 된 게 없어요.
이게 왜 지금 여태까지 안 보이나 했어요.
음.
맨날 우리가 이게 보다가 없으니까 되게 어색한데 여기 이제 수납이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여기 화장대가 되어 있어요.
네.
화장실을 보면 여기 또 내부에 화장실이, 이거 뭐야, 이거 화장실 안 써요?
저희는 부득이하게 여기를 수납하는 공간으로 쓰고 있어요.
네. 근데 너무 습하지 않나요?
습하다 보니까 이게 단점이 주기적으로 환기를 해주거나 주기적인 관리가 필요하더라고요.
네. 자, 저희가 호매실에 위치한 극동 스타일스 삼십 평 아파트를 지금 봤는데요. 좀 수납 공간이 아쉽다. 그렇지만 넓다 라는 걸 제가 느꼈는데 여기가 지금 전세가 그럼 얼마예요?
저희가 현재 시세는 한 사억 정도 하고 있고요.
네.
저희는 이억 팔천에 딱 한 일 년 육 개월 정도 됐네요.
언제 들어오셨어요? 근데 그게 딱 이 년 채 되기도 전에 일억 이천이 또 올라간 거예요?
네.
임대차 삼 법 쓰실 거예요?
저는 사실은 쓰고 싶어요.
어떻게 될 것 같아요?
쓰고 싶은데 제가 만약 집주인이다 그러면은 무슨 방법을 써서라도 들어와서 하지 않을까 싶어요.
집주인이 여기로
네. 따지고 보면은 그 저희가 계약갱신 청구권 써버리면 집주인 입장에서 일억 이천을 날려버리는 건데 과연 그럴까요?
날아가는 거죠.